오백이십육 번. 이차함수 그래프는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고 x축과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 라고 했어. 자, 이차함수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긴다는 거지. 여기가 빼기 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이 점이 P고 이 점이 Q다, 그런 이야기야. 자, 이 문제에서 우리가 이용되는 개념은 바로 이거야. 이차함수는 대칭축에 대하여 좌우가 대칭이야. 즉 이차함수의 대칭성을 우리가 문제 풀 때 사용할 수 있으면 좋거든. 자, 얘 지금 대칭축이 x equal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그 상태에서 선분 피큐 길이가 사라고 했어. 그러면 요 길이가 요 길이랑 같을 것이고 각각의 길이는 이, 이가 돼야 선분 피큐 길이가 사가 되겠지. 그러면 이 점은 영, 영이라는 거고 이 점은 마이너스 사, 영이 되겠다 이 얘기야. 그래서 이차함수가 x축과 만난 점이 마이너스 사랑 영이니까 이 식은 에이엑스의 x 플러스 사가 되겠고 여기다가 빼기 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그러면 a 값이 구해지겠지. 오백삼십일 번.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k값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한다고 했어. 자, 이차함수가 x축에 접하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그 얘기는 이 y에 영을 대입한 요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판별식 써보자. 판별식 써보면 짝수니까 사분의 일을 써보면 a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전개해보면 a제곱 더하기 이에이케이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b가 되겠고 k제곱 k제곱이 지워지겠지. 자, 그 다음에 이 식이 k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되는데, 그럼 얘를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봐야겠지. 그러면 k에 대해서 내림차 정리를 해줘야겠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a는 삼이 되겠고 a가 삼이면 b는 구가 되겠다.
오백삼십육 번. 자, 문제가 조건이 쭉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배워볼 개념은 다음과 같아. 자, y는 에프엑스가 있고 y는 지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둘이 만나는 교점 x좌표가 알파고 베타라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같다고 방정식을 세울 때 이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 거니까 결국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 거지. 그 얘기는 얘가 x 빼기 알파와 x 빼기 베타를 인수로 갖고 있겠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교점이 주어지면 그 교점을 가지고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이거. 자, 오백삼십육 번 문제 한번 풀어보자. 일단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교점이 알파랑 감마지. 그래서 우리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x 빼기 알파, x 빼기 감마로 인수분해가 되겠다라는 거야. 여기에 뭔가가 더 올 수 있는 건데 이때 에프엑스가 이차 계수가 일이 이차 함수하고 있거든. 그러면 그리고 지엑스는 지금 보면 일 차 함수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이 차 빼기 일 차가 되겠고 결국엔 왼쪽이 이 차식인 거고 오른쪽도 이 차식이 돼야 되니까 큐엑스는 상수가 돼야 되는데 최고차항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이 되겠는 거지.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x 빼기 알파, x 빼기 감마가, 감마로 표현이 되겠다. 자, 이제 지엑스를 좀 분석해보면 지엑스는 일 차 함수인데 지알파가 영이거든. 그러면 지엑스를 a에 x 빼기 알파라고 적어줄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 대신에 저걸 대입해보면 에프엑스는 x 빼기 알파, x 빼기 감마 더하기 지엑스 a에 x 빼기 알파가 되겠다.
그 다음 특징을 보니까 F 베타가 영이거든. 그래서 x에다가 베타를 대입해보면 베타 빼기 알파, 베타 빼기 감마, a에 베타 빼기 알파가 되는데, 여기서 베타 빼기 알파가 삼이고 감마 빼기 베타가 이라고 했단 말이야. 요거는 삼이 되겠고 요거는 빼기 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곱해줘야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이 되니까 결국엔 빼기 육 더하기 삼에이가 되겠고, 이것이 영이니까 a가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에 a가 이니까 이에 x 빼기 알파가 되겠고, 그 다음에 지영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영을 대입해보면 지영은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되겠고, 이것이 마이너스 이니까 우리는 알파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알파가 일이니까 일을 대입해보면 베타는 사가 되겠고, 또 베타에 사 대입해보면 감마는 육이 되겠지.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감마는 요거는 에프 십이를 구하라는 이야기가 되겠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알파가 일인 거고 베타 감마가 육인 거고, 그 다음에 a는 이이고 알파는 일인 거 다 알고 있으니까 다 숫자만 남았고, 이제 x에다가 십이를 대입하면 정답이 구해지겠다. 오백사십오 번 실수 a 값에 관계없이 이차함수 그래프에 항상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어. 자, 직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지. 그래서 일 차 함수랑 똑같은 거고 y는 엠엑스 더하기 n이라고 적어주면 돼. 자, 이제 얘랑 얘랑 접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요 와이와이를 서로 같다고 식을 세워야겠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일은 엠엑스 더하기 n이라고 적고, 식을 정리해보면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m의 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은 영이 되겠다. 근데 접한다고 했으니까 얘가 중근을 가져야겠지. 그럼 얘 판별식이 영이 돼야겠지. 판별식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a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n이 되겠고, 얘가 영이 돼야겠지. 전개해보면 사에이제곱 더하기 사에이엠 더하기 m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사엔은 영이 되겠지. 사에이제곱 사에이제곱 지워졌는데, 자, 얘가 결국엔 실수 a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한다는 거지. 그 얘기는 이 식은 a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거고, 오랜만에 나왔지. A에 대한 항등식이 나왔으면 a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를 해줘야겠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됐을 때 P, Q, R이 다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는 걸로 문제가 풀리게 돼 있지. 그래서 이제 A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보니까 사 엠에이 더하기 엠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사엔은 영이 되겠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영 되고 이거 영 돼야 되니까 m이 영이고 m이 영 대입해보면 n이 빼기 일이라고 구해지겠다. 오백사십구 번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m이라 할 때, 자, 여기까지 일단 읽어보자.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그래프를 그려줘야겠지. 그래프를 그려보면 대칭축이 존재할 텐데 대칭축 구하는 공식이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b지. 그 점에서 최대 또는 최소가 나오는 거지. 이런 그림이라면 최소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이 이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대칭축이 x equal a인 이차 방정식이지. 이차 함수지. 그래서 얘는 최소값이 x가 a일 때가 되겠고, x에 a를 대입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더하기 사에이 빼기 사가 바로 최소값 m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정리해보면 m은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에이 빼기 사가 된 상황이야. 자, 근데 이 m이 결국에 다시 또 미지수로 표현되어 있잖아. 그게 뭐냐? 다시 새로운 함수로 볼 수 있겠다는 거지. 생각해봐. a에 영 대입해보면 m은 얼마야? 마이너스 사지. a에 일 대입해보면 m은 얼마야? 빼기 일이지. 즉 a 값 따라서 m 값이 변하고 있잖아. 한 개씩 짝지어져 있고 함수라고. 그래서 다시 얘를 m에 관한 이차 함수로 봐야 되는 거야. a에 관한. 그래서 또 위로 볼록하게 해놓고 얘는 a equal 이일 때 대칭 이축이 되겠지. 그래서 a에 이를 대입해보면 m 값은 영이 나오겠다. 그래서 그 다음 걸 보면 m에 뭘 구하라겠어? 최대값을 구하라겠지? m의 최대값은 여기가 되겠고 그때 최대값은 영이 되는 거야.
사백사십칠 번. 자, 이 문제는 어렵다. 중요해. 근데 별표 쳐놓고 지금 영과 이 사이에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가 육하고 영일 때 에이비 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우리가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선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a인 그래프거든. 그러다 보니까 a가 얼마인지 몰라서 과연 영부터 이까지가 어떻게 체크될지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 경우에 영부터 이까지는 총 네 가지 형태의 그림을 띄게 돼 있어. 자, 이렇게 있을 때 영부터 이까지가 이렇게 될 수가 있겠고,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총 네 가지가 있어. 그 네 가지의 경우에 따라서 최대 최소를 구해보면, 잠깐 이 식을 내가 에프엑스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 경우에 최대 최소가 첫 번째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림이 그려지니까 영일 때가 최대고 이일 때가 최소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영일 때가 최대고 이분의 a를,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대입했을 때가 최소가 되겠지. 그 다음에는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이일 때가 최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가 최소가 되겠고, 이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일 때가 최대고 영일 때가 최소가 되겠지. 그래서 각 범위에 따라서 최대 최소 바뀌는 네 가지 형태를 알 수 있겠고, 그때의 범위를 잡아보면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이보다 클 때지. 얘는 이 중간값이 중요한데 중간값이 일이겠지. 그 중간값이 왼쪽으로 치우쳐진 상황이야. 그러니까 에프 영이 최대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이 두 번째 그림은 범위가 일부터 이 사이일 때가 되겠고, 세 번째 거는 중간이 일이 일로 치, 오른쪽으로 치우치는 형태. 그래서 에프 이가 최대값 되는 거. 이 경우에는 영부터 일 사이가 되겠고, 그 다음 거에는 영보다 작을 때가 되겠지. 자, 등호는 뭐 둘 다 붙여도 되고 이렇게 한쪽에만 붙여도 되겠고, 그건 너네가 편하게 하면 되겠어. 그래서 이 범위를 좀 예쁘게 써보면 첫 번째 거는 a가 빼기 사보다 작거나 같을 때고, 두 번째 거는 빼기 사보다는 크고 빼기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고, 그 다음 거는 빼기 이보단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고, 그 다음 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되겠지. 자, 이 문제에서는 a 값이 뭐라고 나와 있어? 빼기 사보단 작거나 같다고 나와 있지. 바로 이 범위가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범위인 거고, 결국엔 최대값은 에프 영이고 그것이 육이고 최소값은 에프 이고 그것이 영이 되겠다는 거지. 그래서 에프 영은 b니까 b가 육이고 에프 이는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가 영이라는 거니까 b에 육 대입해보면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그래서 a값, b값이 이렇게 구해지는 거야.